초특!
초특 출발!
국립특수교육원으로 출발했습니다. 가보자고!
다들 토스트 먹고 음료도 먹고 그러고 있어요.
파이팅! 가보자고.
네, 박수로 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네, 사실은.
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한 사 분 정도입니다.
걷는 방법은 다르지만 같은 길을 갑니다. 꿈꾸는 방법은 다르지만 꿈의 크기는 모두 같습니다. 모두가 함께 가는 이 길에 장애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국립특수교육원이 함께 걸어갑니다.
여기 이름은 소소담이라고 하는 곳인데 그냥 휴게 공간이에요. 여기도 그냥 안으로 이렇게 한번 둘러보셔도 되고요. 그냥 연수 오시거나 뭐 행사 있거나 뭐 그럴 때 그냥 휴게하는 공간이에요. 뭐 이쪽으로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. 여기는 산출물 갤러리라고 저희 원에서 개발하거나 연구하는 자료들 이런 것도 전시해 놓은 공간이거든요. 이렇게 한번 쭉 둘러보시고 나오세요.
우와.
음.
몇 개씩 얘가 좀 이걸로 되는 거야.
그, 은수야, 그리고 거기 그 있잖아. 그 파일에 보면 어디 전화해야 될지 다 적어놨거든.
무빙워크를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째, 무빙워크를 타실 때
야, 뻥튀기 사는 게 어때?
예.
수고하셨어요.
네, 아이들이 뭐 물론 뭐 교육하는 것도 있는데 애들이 생활화 다 배우는 것도 있어요. 머리 감는 방법이나 그리고 아이들이 고등학생들이나 중고 같은 경우에는 팩하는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이 직접 머리를 감겨주고 서비스 차원에서 그 고객 응대하는 것까지 다 가르쳐줘요. 네일 아트를 좀 하는데 네일 아트를 크게 이유가
타봐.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타? 오, 우리 막. 아, 귀여워. 우와, 바나나도 있어.
너무 좋아. 네.
오. 교수님도 한번 보여주세요. 뛰실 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머리 한 명 박았어요, 벌써. 네. 오.
되게 좋다, 여기.
네.
여기가 냉장고고요. 여기가 오늘 저희가 먹을 술입니다. 다 먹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돼요.
저희 술 몇 병 샀죠?
저희가 총 이십 병씩 여섯, 여섯 개 해가지고 백이십 병을 칠십 명밖에 안 되는데.
오.
다들 참 술꾼이에요.
냉장고 여기 안쪽에서 하나
예, 감사합니다. 주방으로 가볼까요?
오.
아유, 여기가 주방입니다. 여기도 냉장고가 더 있고요. 여기서 오늘 안주를 책임질 겁니다.
안녕. 안녕.
소시지 구울 거예요. 여기 고기는 아역집.
인정, 인정. 이모, 빨리 해주세요.
잠시만 기다려보세요. 약간 떡이 된 것 같아요.
이모의 노하우.
노하우 떡지게 만든다.
사람을 가르친다는 것. 사람이 내가 가, 사람을 위해서 무언가를 행복하게 무엇을 할 수 있도록 가르친다는 그 자세 하나 자체가 그냥 숭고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 자체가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하는 게 대상이 장애인이냐 아니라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봐.
저는 육 조인데요. 제가 육 조 이렇게 오케이. 자, 육 조 가볼게요. 육 조!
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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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!
손! 민. 손흥민!
아! 안! 아! 한! 아! 학!
아! 네!
빛!
네! 네!
도, 도, 라, 라, 라.
어, 뒤에, 뒤에. 내비!
내비!
내비게이션! 게이션! 나 이 노래가 좋아서 잠깐만.
네, 세, 세종대왕이 만든 거. 만든 거 한글. 훈민정음.
기록 시작할게요. 시작!
정시 정시 통일 정시 통일 정시 통일 확률분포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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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률분포도.
콩깍지인가 깐콩깍지인가 안 깐콩깍지인가 깐콩깍지면 어떻고 안 깐콩깍지면 어떠냐 깐콩깍지나 안 깐콩깍지나 콩깍지는 다 콩깍지인데.
시작!
콩깍지는 안 콩깍지인가 안 콩깍지인가 깐콩깍지는 어떻고 안 콩깍지는 어떠냐 깐콩깍지는 안 콩깍지는 안 콩깍지는 다 콩깍지인데.
지로 시작하는 단어. 지로 시작. 시, 두 글자 나와도 돼요. 시작할게요. 시작! 지렁이, 지구, 지리,
지우개,
지질, 지역, 지진이, 지랄, 지연,
지게,
지수, 지방령, 지구본, 지사, 지교.
지수법칙.
아, 이미 늦었는데 그래도 우리 우정, 우리 우정 증명하는 거 해줘 한번.
이게 우정이라고?
어.
이게 우정이야?
어, 빨리 루즈하다 빨리 해줘 이제. 빨리.
알겠어, 사랑해.
고마워.
산 속에도 저 바닷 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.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. 모든 게 맘먹기 달렸어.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? 사는 게 힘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.
지금 당장 전화가 엄마에게 늦는다고, 친구를 집이라고, 배터리 없다고, 전화기 끄라고, 겨울발에 세상 간섭하지 않는 우리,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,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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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름다운 밤.
지쳤어?
더 이상 안 돼. 내 모든 걸 태워 그 무대에서. 나 오늘 술 너무 마셔 이제. 잘 거야.
그것도 해?